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휴대폰 개통 전문가 돈버는 선불폰 이사입니다. 오늘은 셀프 개통을 5분 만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본인 명의로 선불폰을 안전하게 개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셀프 개통을 위해 필요한 것은 간단한데요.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 인증, 토스패스 등 간편 인증 수단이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만약 간편 인증이 어렵다면 저희 카카오 채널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전국에 있는 제휴지점 중 가까운 곳으로 방문해서 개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선불폰의 장점 중 하나는 연체가 있어도 누구나 개통하실 수 있다는 건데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폰에 유심만 바꿔 끼우면 되기 때문에 약정 없이 카톡이나 어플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심을 구매하실 땐 단말기에 할부금이 없는 통신사 유심으로 구매하셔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KT 단말기에 미납이 있다면 LG 유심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유심 구매는 KT의 경우 이마트24에서 민트색 바로 유심을, LG 유심은 검은색 모두의 원칩 유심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유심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이제 10단계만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KT 유심을 사용하신다면 KT망으로, LG 유심을 사용하신다면 LG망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앱을 실행하고 신규 개통을 선택한 후 선불 옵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론 간편 인증을 통해 본인 확인을 진행해주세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입력하는 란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회원 통신사 코드인 2876969를 입력해주세요. 입력 후 조회를 누르실 때 회원명으로 홍땡이가 나오면 맞는 겁니다. 다음으로 빈칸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이제 여섯 번째 단계로 번호를 선택할 차례입니다. 사용할 번호의 뒷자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단계에선 구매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KT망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유심 뒷면에 적힌 8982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LG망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유심에 적힌 모델 코드 5자리와 유심 번호 8자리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본인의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해주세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요금제는 선불 396 요금제와 선불 459 요금제입니다. 선불 396은 매월 10.3기가 데이터를 제공하며 선불 459 요금제는 396의 2배인 매월 20.3기가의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더불어 두 요금제 모두 데이터를 다 써도 3Mbps 속도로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입력해주시고 마지막으로 개통 신청이 완료되었던 화면이 나오면 신청이 끝난 겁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카카오 채널 주소나 상단의 번호로 개통 승인 요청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간편하게 5분 만에 셀프 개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